피리부는소년 이야기 여섯 번째 시간. 항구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선원과 무역업자들, 지역 상인들 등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로 북적거렸어요. 술집 주인은 자신이 실어온 여러 물건들을 여러 상인들에게 팔기 위해 하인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무역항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어요. 술집 주인은 수완이 좋아서 자신이 가져온 물건을 누구에게 팔아야 가장 큰 이문을 남길 수 있을지 너무도 잘 알았어요. 약초가 나지 않는 나라의 상인들에게는 약초를 비싼 값에 팔고, 향료가 필요한 나라의 상인들에게는 향료를 파는 식이었죠. 술집 주인은 신이 나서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가져온 물건들을 모조리 팔아치웠고 그의 돈주머니는 점점 더 두둑해져 갔어요. 어느덧 가져온 물건은 다 팔렸고 이제 남은 것은 우리에 갇힌 사자와 앵무새, 그리고 피리 부는 소년뿐이었어요. 술집 주인은 피리 부는 소년을 가리키며 하인들에게 말했어요. 자, 그럼 이제 가장 큰 흥정을 하러 가볼까? 잘만 하면 오늘 벌어들인 모든 금액보다도 훨씬 더 큰 돈을 벌 수 있을 테니 기대들 하시라고. 흐흐흐. 술집 주인은 먼 나라에서 가끔씩만 찾아온다던 무역선이 어디에 있는지 사람들에게 수소문한 후 가장 큰 배가 정박해 있는 선착장을 찾아갔어요. 그 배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크고 휘황찬란했어요. 술집 주인도 소문으로만 듣던 이 무역선을 처음 본지라 살짝 놀라는 눈치였어요. 그러나 놀라움에 멈칫한 것은 잠시뿐. 술집 주인은 이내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요. 이보시오, 내가 당신들이 필요로 하는 물건을 가져왔소. 이봐요, 아무도 없소? 잠시 후 배의 갑판 위에서 청소를 하고 있던 한 선원이 술집 주인에게 다가왔어요. 이보슈, 우리 배는 당신같이 조그만 상인들과 거래를 하는 그런 배가 아니오. 우리 배는 국가 대 국가로 크게 무역을 하는 높으신 분들 거래하는 그런 곳이니 어서 썩 물러가시오. 그러자 술집 주인이 말했어요. 나를 이렇게 그냥 보낸다면 분명 후회할 텐데 나중에 높으신 분한테 혼나지 말고 기회를 줄 때 빨리 나를 높으신 분께 데려가시오. 선원은 말했어요. 아참, 이 양반이 말귀를 못 알아듣네. 어서 썩 꺼지지 못하겠소? 선원과 술집 주인은 계속 실랑이를 벌였어요.
그 소리를 듣고 누군가가 나타났어요. 이게 무슨 소란이냐? 당신은 누구요? 선원은 방금 나타난 사람을 보더니 화들짝 놀라 굽신굽신거리며 이야기를 했어요. 아이고 선장님, 아 글쎄 이 양반이 자꾸 높으신 분을 만나겠다고 우기지 뭡니까요? 제가 아무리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해도 도무지 들어먹지를 않습니다요. 술집 주인은 선장이라는 선원의 말에 금세 표정을 환하게 바꾸며 선장에게 말했어요. 이 무역선의 선장님 되시는군요. 제가 당신들에게 정말 필요한 그 물건을 가져왔습니다. 술집 주인의 말을 듣고 선장은 되물었어요. 우리가 필요로 하는 물건을 가져왔다고? 술집 주인은 씩 웃으며 대답했어요. 네, 바로 그 물건이요. 헤헤헤. 술집 주인은 과연 무슨 속셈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? 다음 화에 계속됩니다.